진짜요? 아니, 우산을,
그리고 내가 이론을 만든 게 비를 맞으면서 하면 어싱이 더 잘 된다.
예, 그렇겠지.
이게 차별성 이론입니다.
마, 아, 맞네. 이건 우리가 감히 상상을 못해.
혀를 찌르는 이게 혀를 찌르는 이론이.
어, 혀를 찌르는 거거든. 아니, 이, 왜냐면 비를 맞으면 우산을 쓰고 나오는 게 통상이고, 이 비를 우산을 안 쓰고 오신 것도 아니고 저 위에다 두고 그 비를 맞으면서 어싱하면 효과가 있다고요?
아, 예, 아니요. 그리고 어제 어싱 비를 하면 더 효과가 있다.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가끔 이렇게 이 나무도 만져주고,
나무 만지는 건 왜?
네, 나무도 이렇게 만져주고, 그 우산을 이게 안 쓰고, 왜냐하면 다른 이유는 이제 미끄러우니까 두 손을 이제 넘어질 때 집어가지고, 예, 예, 자유롭게.
어, 미끄러우니까 자유롭게, 자유롭게 집을 수도 있고. 어,
좀 맞으면 있어요, 이게 시원하게.
거기야 뭐, <laughs> 아유, 우리, 아, 역시 서프라이즈다.
집에 가서 어차피 샤워 할 겁니다. 이건 새로운 이론입니다.
아, 놀랬어. 새로운 차백성 원칙, 어싱 이론 원칙.
예. 예. 마지막에 이제 손이 자유로워서 미끄럽기 때문에 위험을 이제 방지할 수 있는 그것도 하나의 이제 원인이 됩니다.
어, 위험, 위험 요소를 방지할 수 있다. 네, 아유, 그, good idea입니다. 아유, 근데 그 비 조심하십시오. 야. <laughs> 가,
수명산에서 가장 음전하가 많이 나오는 데는 제일 정상부, 그 저기 저 수명산 간판 있지 않습니까?
어디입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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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서구청장 수명산에 유래하고 나오는데 거기가 음전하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 기, 저기, 표지석 있는데. 그럴까요?
예, 이 모든 전기는 가장 뾰족한 데로 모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수명산에서 그 전기가 음전하가 거기 글로 모입니다.
아, 한번 가보시죠.
가깝죠.
가보시죠. 예. 와, 그렇게, 그래, 거기가 약간 거칠긴 한데, 그걸, 그 맨발 하기를 좀 만들어 놔야 되겠다.
아, 거쳐 저기.
그죠?
아, 걔가 놔두세요.
아, 자연스럽게.
자꾸 손, 자꾸 손대면 안 돼요.
아, 손, 자연스럽게.
이 자연은 자꾸 손대면 화를 내요.
어, 자, 아, 자연은 화를 내요?
네, 손대면.
<laughs> 자연이 화를 내. 아, 하기야, 뭐.
예, 화, 자연이 자꾸 반항을 하거든요.
어, 말을, 말을 아, 아, 안 하지만 자기네들은 이, 어, 몸살을 알, 알 수도 있잖아요.
예.
그죠? 이야, 참, 시구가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어, 올라가고, 이 비가 오니까 이 흔, 진흙이 좀 미끈미끈하다. 그죠?
그러니까 우산을 제가 안 씁니다.
아, 위, 아, 위험하니까.
예.
어,
뭐, 요 정도 들어가야 자전거 여행할 적에, 예, 그날 저녁에 이제 어디까지 목표가 가야 된다 그러면 비가 와도 두 시간, 세 시간 맞고 달립니다.
네, 자전거 여행할 때. 네. 맞죠.
예, 그 목표가 있으니까 말이에요.
목표가 있으니까. 어, 이야, 여기 아닙니까? 수명산.
저기, 저기. 거기 이제 정상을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오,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
항상 그 지역에 가장 뾰족한 데 모이거든요.
어, 어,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되겠네. 여기, 여기. 뽀족, 볼, 볼록 나온대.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수명산. 아,
여기가 여기가 정상부입니다.
어, 맞지. 그렇지. 거기 다 집중이 됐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걸 받는 거예요.
와, 제일 잘 되는 거.
어싱을, 어싱이 제일 잘 되는. 아, 이거 비밀인데, 이거.
어, 이거, <laughs> 이거 우리 생각지도 못했어요. 왜냐면, 저, 저기서 많이 했거든, 저쪽에서.
이거, 이제 이십일 차가 말이지, 뭐 이런 이론을 막 피고.
아니, 아니, 그건 뭐 지금 만들어 가시는 거니까.
예.
내가 볼 때는 충분히 논리적이거든요.
예.
가장 뾰족한 데로 모이니까.
과학의 근거를 둔, 어차피 어싱이 과학이니까,
근거를. 그래, 과학 속에. 아, 수명산은 근데 여기 목, 뭐 우리 목숨하고도 뭐 관련이 있을까요?
어, 글쎄, 그러니까 이 이름도 그렇고, 여기서 하면 건강해지는 거죠.
어, 그, 명, 그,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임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명이 길어진다고 생각해요. 명이 길어진다. 예, 예. 그렇죠. 예.
아, 오늘 가장 수명산에서 어, 자유전자가 들끓고 있는 가장 용, 어, 요, 용솟음 치는 곳이 바로 여기서.
음, 자유전자가 그냥 박, 박동, 박동하고 용솟음치고 올라오는 거를 여기서 봤다, 이거.
비도 오는데, 그지, 오늘?
또 오는데, 그래서 여기, 바로 여기다, 이거.
야, 만세! 야.
<laughs>
<laughs> 어, 하여튼 획기적이세요.
편하게 차 다 지나가고 또 여기서 차 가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넓히면 되지 않냐 그랬더니 자연을 그만큼 덜 손상하기 위해서 완행을.
아, 완웨이를 했다. 아, 그 충분히 뭐 자기네들이 관광객도 많이 오고 하니까 충분히 저 투, 뭐 자동 투웨이나 뭐 이렇게, 어?
예. 그렇죠. 예, 넓히는 거, 예.
포웨이 이렇게 넓힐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벌써 이 자연은 손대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더라고요.
응. 어, 뉴질랜드의 밀포드 사운드
밀포드 사운드 가는 길에 그 도로가 one way다.
길에 one way다.
그 이유는 자연을 그만큼 손상하지 않기 위해서 조금 불편을 감수하더라도 다 가고 또 오고 한다.
그 이유는? 맞다. 어, 어, 어. 그 동물들도 주변에 보이나요? 봤나요? 혹시?
동물들은 못 봤는데 동물들,
아니, 저는 남섬을 못 가봐서 그래. 북섬만 가봐서.
아, 그래서 남섬은 진짜입니다.
어, 남섬을 가봐야 되는데 못 가가지고 지금.
남섬이 진짜예요.
네.
크라이스트처치하고 그쪽에 밀포드 사운드. 뉴질랜드 가서 밀포드 사운드 보면 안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laughs> 저는 또 그냥 호주, 뉴질랜드를 가니까 남섬을 안 가고 바로 가, 바로 그냥 북섬만 보여주고.
예. 예. 세계에서 미-, 사운드, 사운드가 협만이거든요.
아, 사운드가 소리가 아니고.
협만. 소리가 아니에요.
어,
영어로 협만, 이렇게 바다가 그 침식돼서 깊게 들어온 걸 말하거든요. 그게 노르웨이의 송네 피오르드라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피오르드가 영어로 하면 사운드고, 어, 그쪽 노르웨이 말로 하면 피오르드, 피오르, 피오르, F R O U D, 피오르.
피오르드, 아, 예. 사운드, 어, 피, 피오르, 피오르, 아,
그러니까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협만이 송네, 노르웨이에 있고, 남섬의 밀포드, 예, 밀포드 피오르라.
어, 밀포드 사운드.
그리고 그건 이제 영어니까 밀포드 사운드, 그 송네 피오르드.
어, 사, 밀포드 사운드. 어.
그 두 군데 있습니다.
아, 오늘. 네, 아유, 네, 아유.
저는 물론 다 가봤죠.
노르웨이는 여행하실 때 어땠습니까? 자연이
아, 노르웨이 잘, 노르웨이도 뭐 뉴질랜드하고 저 자연보호는 뭐 일맥상통하죠.
잘 돼 있잖아요. 잘 돼 있잖아요.
예, 그 스웨덴하고 노르웨이, 그 핀란드 다 거기 이제 숲도 많고 호수가 많고 맨발 걷기 왔다 해 거기.
그,
<laughs> 지금 생각하니까 걔네들은 자전거 도로를 포장을 안 해요.
어, 어. 아, 진짜요?
우리처럼 저 칼라콘으로 그냥 다 그냥 씌워놓지 않습니까?
예.
사실은 저도 그 이명박 정부 때 그 자전거길 자문위원으로 청와대 가서 엠비하고 회의도 하고 제가 그걸 자문을 해준 사람이에요. 근데 그때 자전거 도로 무조건 칼라콘 다 씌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래, 그래.
근데 외국은 가만 생각해보니까 안 씌우는 거예요.
그냥, 그냥 흙길을 가시는 거예요?
흙길 그대로예요. 그대로.
아, 그럼 맨발로도 갈 수 있는,
그때 맨발로도 그걸 뭐 그때는 몰랐어요. <laughs> 자전거로 가기 바빠가지고 이제는 가면 자전거 세워놓고 이제 자전거 락 해놓고 이제 다 나가.
어, 그래. 그래서 한번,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는 거죠.
예.
이야, 우리 자전거 세계 여행가가 맨발 세계 여행가로 바뀔, 수- 바뀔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러니까 병- 병행하는 거죠.
예, 어, 병행하는 거.
자전거로 가서 병행하고. 그러니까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이 어싱을 하면 되거든요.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루 종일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할 필요 없는 거죠. 예.
자전거 타고 이동하고, 예.
어, 이동하고, 그, 그, 이- 그 이동한 지역에서 잠깐 맨발 걷기를 하는 거로.
그 유럽이나 미국에는 campground가 다 경치가 좋습니다.
네네.
호수가 있고 벤치가 있고 숲길이 있거든요.
호수가 있고. 예.
그러니까 저녁 때 도착해가지고 자전거 이제 텐트 쳐놓고 밥해 먹고 그리고 산책 시간에 쫙 거기 발로 또 그때 하루 피로가 딱 풀리는데 그때 그걸 모르고 그냥 밥해 먹고 그냥 자기 바빴어요.
어, 맨발로 건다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음, 음. 아이고, 맨발, 맨발로 전환을 하시는, 그 발상의 전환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지금 생각, 지금 생각하니까 이 세계의 맨발 이거 다 이게 그 거꾸로 역추적을 그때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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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맞아. 그쵸, 그쵸. 옛날에 거기 참 맨발 걷기 좋았을 건데.
예. 그 호수길 옆에 그 숲길, 그 독일의 남독일의 슈발츠발트 흑림.
예.
아, 그런데 진짜 좋아요.
아,
완전히 들어가면 깜깜합니다.
음, 그래서 저도 그래서 산티아고 순례를 맨발로 지금 도전할 계획을 지금 꿈꾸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종교적인 의미고.
예. 우산을 쓰고 오다가 웃통을 벗어서 비를 맞겠다라고 지금 하고 계시는. 아니, 비가, 비가 맞으니까 어때, 느낌이?
느낌이 아주
좋아?
괜찮지.
상쾌하지, 그지, 오히려. 와,
오늘 비 맞고 싶었는데 여름비.
음. 아, 이, 이러고 다니는, 어, 우산 안 쓰고 그냥 놔놓고, 그지? 조심해야 돼. 물, 물 젖으면 이게 액정이 나가서 아주 나 혼난 적이 있어가지고.
와, <laughs> 맨발로 맨 비를 맞아가면서 걷기 시작. 맨발. 자, 맨, 맨손 해야지. 맨발. 맨손 해야지. 맨발.
맨손.
호랑이. 호랑이.
어흥.
어, 그렇지. 호랑이.
어흥.
호랑이.
어흥.
그렇지. 오, 화이팅. 자, 맨발 하면 맨손. 맨발.
맨손.
수명산.
맨발학교.
와, 야, 이게 너무 아니, 아니, 지- 아니 자세가 엄청 안정돼 있어. 이야.
그냥.
어, 호랑이.
아까 열 번 뛰셨잖아요.
야, 수명산 맨발학교에서 이 호랑이, 야간 호랑이들의, 아, 몇 번 했죠, 우리?
여덟 번.
여덟 번, 여덟 번 기념, 아, 합니다.
열 번.
아, 화이팅입니다.
아, 빨리빨리.
건강하게, 행복하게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행복하게.
Spagnola sono la bella, Regina son della mu. Tutti mi dicono stella, stella di Stelto, stelti, stelti, 머물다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 연기, 색동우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빨갛게 노을이 타고 있어요.
오, 이야, 어,
허수아비 발 벌려 웃음 짓고 조가지붕 둥근 밭 꿀꿀 때 고개 숙인 논밭의 열매 노랗게 익어갈 맞네. 가을바람 머물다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 연기, 색동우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붉게 물들어 타는 저녁.
박수, 박수 안 치세요, 형님? 우와, 야.